안녕하세요 여러분, 곽시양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여기를 어디 왔냐, 필사의 추격 포스터 촬영장에 왔습니다. 조금 어, 세팅을 한 상태고요. 지금은 윤경호 선배님이 먼저 촬영을 진행하고 계세요. 오늘 포스터 촬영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의상이 낯설시겠지만 대만 보스 주림팡 역을 연기하기 위해서 입게 됐습니다. 의상팀에서 특별히 제작을 해주셨고요. 아이돌 의상 제작하는 업체에서 만들어주셨다고 해요. 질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김인혜 역할을 맡으신 박성웅 형님 촬영 중.
사기꾼 같네. 어, 어, 왜 이러세요? 왜 이러세요? 의상이 너무 다 아니야. 어떠세요? 어, 너무 좋다. 고맙니다. 아, 그러니까. 이런 데다 돈 막 붙여주고 그래요.
아, 여기 어렵더라고요. 저 브이로그를 저도 찍고 있는데 제 거를. 예.
되게 잘하시네. 되게 낯쓰신.
개인 포스터는 찍었고 이제 선배님들하고 같이 포스터를 또 찍을 예정입니다. 한번 잘 봐주세요, 여러분.
자, 해보겠습니다.
저도 같이 이제 형사 느낌도 나나요?
어, 채영이도 카메라, 오케이. 어, 좋다, 지금.
필사의 개봉 coming soon.
추격
필사의 추격 개봉 coming soon이야.
아, 오케이. 네.
과해요.
家己我欲台湾嗰边叫北京嚟法國。
무슨 뜻이에요?
대만에 전화해서.